우 목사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세계적인 프로골퍼 래리 넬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1983년 미국 프로 오픈 경기에서 우승을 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골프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때 있었던 일화입니다. 그는 골프를 치다가 16번 홀 앞에서 잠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그의 골프 성적은 형편없었습니다. 그가 우승을 하리라고는 그 아무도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본 그의 친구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우승 트로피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가? 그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정반대일세. 트로피가 내 머릿속에서 사라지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한 마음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했지. 경기 결과 래리 넬슨은 그 경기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해서 자기 속에 들뜬 마음을 비우고 욕망을 비웠습니다. 기도하다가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뜻밖의 우승컵을 손에 들게 되었습니다. 믿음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신을 비우는 것, 그리고 그 속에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 이것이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 설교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까에 이어서 오늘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로마서 8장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번 설교를 한번 기억해 보면 1절에서 4절 말씀에서 우리는 세 가지 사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데 이는 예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고 이제 더 이상 율법의 멍에를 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율법의 요구가 다 지불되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율법의 요구를 모두 다 지불한 자유인이니까 율법과 상관없이 살아도 됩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3절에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권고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데 이 믿음을 자신을 위한 것에 사용하지 말고 믿지 않는 자들이나 구하는 우상들에게 구하는 내 건강이나 내 출세나 내 명예나 이런 것 구하지 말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서로 섬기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섬기되 종이 주인을 섬기듯이 겸손하게 대가를 바라지 말고 섬기고 봉사하라. 이것이 바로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서 이제는 자신의 욕심을 따라 그렇게 그 욕심을 쫓아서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이 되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서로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하기 전에 먼저 자신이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 그는 날마다 자신의 이기적인 마음을 쳐서 복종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날마다 나는 죽노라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믿기에 언제라도 썩어질 육체를 내어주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겠다는 그의 결의에 찬 그런 고백입니다. 그런데 저는 가끔씩 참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평소에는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유사시 어떤 문제가 생기면 평소에 그 사람 모습이 아니라 전혀 다른 그런 사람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런 사소한 일 때문에 앞뒤가 꽉 막힐 수 있을까? 어떻게 돈 몇 푼 때문에 그렇게 강팍해질 수가 있을까? 좀 기분이 나쁘다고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저럴 수가 있을까? 저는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할 수가 없는가 보다. 순간적으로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게 되면 아, 사람이 바뀌는구나 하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날마다 순간마다 주님을 생각하기에 참 노력합니다. 왜? 사탄에게 마음을 빼앗기면 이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실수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자기 생각을 스스로 조절할 수가 없고 또 조절하기도 힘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생각을 조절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맡겨야 합니다. 그러할 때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실제적인 능력으로 역사되어지고 증거되어지는 그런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차를 타고 가다 보면 길가에 이제 개나리가 조금씩 피고 있는데 4월이 되면 아마 본격적인 벚꽃철이 될 것입니다. 어떤 아버지가 두 아들과 함께 공원길을 한가롭게 걷고 있었습니다. 주위에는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서로 오손도손 이야기를 하고 가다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갑자기 벌 한 마리가 윙 하면서 날라왔습니다. 그래서 벌이 막 아이들 얼굴 주변을 빙빙 도니까 큰 아이가 놀래가지고 벌을 쫓는다고 손을 막 휘저었습니다. 이렇게 손을 휘저으니까 벌이 놀래가지고 더 놀래가지고 그 큰 아이의 이 눈저리에 침을 탁 쏘았습니다. 여러분, 벌에 쏘여보셨습니까? 굉장히 아프죠, 그죠? 그 어린아이가 벌에 쏘였으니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큰아이는 퉁퉁 부은 이 눈 자리를 이렇게 쥐고서 아파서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런데 이 벌은 큰아이를 쏘고 난 뒤에도 성이 차지 않는 듯이 이제는 작은 아이를 향해서 막 이렇게 날라옵니다. 그러니까 작은 아이가 무서워가지고 아빠 살려주세요 하면서 아빠 뒤에 막 숨었습니다. 그때 아빠가 아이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걱정하지 마라. 벌은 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형을 쐈기 때문에 너한테 못 쏴 하니까 애가 못 믿는 거예요. 막 그래도 아빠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렇게 피하니까 숨으니까 아빠가 이제 큰 애 눈에 꼽혀있는 벌 침을 보여주면서 봐, 침이 여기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 벌은 너를 위협할 수는 있지만 너를 쏠 수는 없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와 마찬가지로 벌이 우리에게 침을 쏘는 것처럼 죄가 쏘는 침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죠? 바로 죽음입니다. 그러나 그 죄는 이 무서운 침을 이미 쏘아버렸습니다. 죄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향해서 침을 쏘아버렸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께 인류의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사망의 침을 이미 쏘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더 이상 쏠 수 있는 사망의 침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저 위협할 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율법의 요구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믿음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하나밖에 없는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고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마음도 암흑 속에 차 있었을 것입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아파서 찢어지는 듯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온 땅이 진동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도 고통 속에 떨리셨을 것입니다. 바위가 터졌습니다. 하나님 마음에도 터지는 듯한 그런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 고통과 그 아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아픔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큰 아픔을 통하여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의 삶을 잠시도 낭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한 명에게라도 더 이 놀라운 사랑, 이 크신 사랑을 전하며 또 나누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영과 육을 대조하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육신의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으나 마나 그것은 곧 사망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육신의 삶을 살게 되면 결국에는 사망의 덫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이것은 우리의 과거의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 전에는 우리도 육신을 따라 살았습니다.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다음 구절입니다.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영을 따라서 사는 사람입니다. 영을 따른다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 다 함께 6절 말씀 읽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강이니라. 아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란 말은 결국 내 욕심대로 살면 또 내 뜻대로 살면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나는 영원한 사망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에 순종하면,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에게는 생명과 평안이 우리 삶 가운데 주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처음에 아메리카 대륙에 내려왔을 때 그때 서부를 많이 개척했습니다. 그때 캘리포니아의 여러 군데에서 금이 많이 난다는, 사금이 많이 난다는 소문이 많이 퍼져서 동부에 있는 백인들이 너나 나나 앞다투어서 서부로 이렇게 이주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는 길이 좋지 않았습니다. 또 자동차로 달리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말이 끄는 그런 마차에 짐을 가득 싣고서 온 가족을 다 태워서 몇 달을 가야 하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동부에 사는 많은 사람들은 사금을 캐서 벼락부자가 되겠다는 그 일념을 가지고 잠시도 쉬지 않고 또 달리고 달리고 서부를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가야지 좋은 땅을 차지할 수 있고 또 많은 금을 캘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믿음이 신실한 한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도 부자가 되겠다는 일념으로 기대 속에서 자기 가족들과 함께 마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다가 주일이 되면 멈췄었습니다. 그리고는 개울가나 숲속에 찾아가서 그곳에 짐을 풀었습니다. 그런데 가족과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말씀 그대로 주 안에서 안식을 취했습니다. 그의 곁을 지나가는 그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비웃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저러다가 언제 서부에 도착하려고 저러나? 아마도 저 가족이 도착할 때쯤 되면 미리 도착한 사람들이 땅도 다 차지하고 금도 다 캐고 말 거야. 하지만 남들은 비웃든지 말든지 그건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주일이면 꼭 멈춰서 하나님께 예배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엿새 동안은 그도 열심히 달렸습니다. 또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의 가족이 이제 무사히 캘리포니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자기들과 함께 출발한 사람들은 이미 다 도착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캘리포니아 곳곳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찾아봐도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들이 1등으로 도착했어요. 왜 그렇게 됐는가 하면 워낙 먼 거리기 때문에 정신없이 달리기만 한 이 사람들은 중간에 다 병들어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말도 지쳐서 쓰러졌습니다. 사람들도 다 지쳐서 쓰러졌습니다. 마차도 다 망가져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예화 속의 세상과 지금 우리의 세상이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내가 조금만 지체하면은 뒤처질까 봐 주일도 지키지 않고 그저 달리기에 목숨을 걸고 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습은 아닙니까? 열심히 달리다 보니까 몸은 망가져 있고 가족들은 각각 제각기이고 인간관계에서 더 이상 사람은 찾아볼 길도 없고 모두가 다 눈치 봐야 되는 그런 대상이고 경계해야 하는 그런 대상이고 숨막히는 경쟁 속에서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는, 대중 속에서 처절하게 외로움 속에서 그 외로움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저 잠시도 쉬지 않고 열심히 달리기만 하면 목적지에 빨리 도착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반드시 실패와 사망을 부릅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리 정확해도, 아무리 창조주 하나님을 흉내내어도 하나님으로 분리된 사람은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그저 한낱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 되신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제 동기 중에서 고등부를 맡고 있는 친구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에 의하면 고3이라고 해서 예배도 드리지 않고 학원에 가는 친구들, 고3이지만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 대상으로 이렇게 조사를 해봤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주일을 잘 지킨 학생들이 압도적으로 좋은 대학에 진학한다, 이런 통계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입니다. 실제적인 상황입니다. 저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가정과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잘 되던 사업에 문제가 있습니까? 또 건강하던 몸에 병이 들었습니까? 순종하던 자녀들이 갑자기 불순종합니까? 갑자기 사람들이 미워지고 원수같이 보입니까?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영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답게 영을 따라 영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바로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아멘하시고 정말 여러분들 아이들이 고3이라면 다음 주부터 꼭 중고등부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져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맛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다음 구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 법과 정반대되는 그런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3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법과 육신의 법, 이 두 주인은 절대 동시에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자동적으로 죄는 우리와 멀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육신의 생각에 이끌어지게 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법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됩니다. 자, 8절 말씀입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내 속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서 겉으로 여러분 아무리 숨겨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 열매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돈, 명예, 지위 같은 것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들은 바른 믿음을 얻게 되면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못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뭔가 하면 바로 이것이 뒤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너무 쉬운 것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수도 없이 이 말씀 들으셨죠? 근데 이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안 하지 않습니까? 안 하니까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속에서 돈을 포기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돈을 주십니다. 내 마음속에서 나를 포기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시편 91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힘쓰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높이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에 또 간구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설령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지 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열심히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독생자를 희생하는 놀라운 그런 대가를 치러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좀 부족하고 연약하고 좀 꼴보기 싫어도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우리를 품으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불순종하면 또 육신의 생각에 얽매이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억지로라도 바꾸시게 어떤 일을 하시게 됩니다. 영의 사람으로 영의 생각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떤 고난을 주신다든지 병을 주신다든지 어떤 자녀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들을 주신다든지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교회의 집사님이 계셨다고 합니다. 이 남자 집사님인데 이분의 아버지는 장로님이시고 그 교회에 또 이분의 어머니는 권사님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집사님은 사업을 아주 잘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죠. 의인의 자식이 걸식함이 없다고. 믿음이 좋은 부모의 자녀들은 다 잘 됩니다. 여러분 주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 잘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 집사님도 자기 아버지의, 자기 어머니의, 자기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 신앙으로 사업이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 힘으로 잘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신앙생활은 시원치 않았습니다. 그는 영의 일보다 육신의 일에 치중했습니다. 주일이 되면 교회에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것보다 필드에 나가서 골프 치는 걸 더 좋아했고 거래처 사람들과 이렇게 어떤 거래하는 이런 내용들을 하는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교회에 안수 집사 선거가 있게 됩니다. 이 남자 집사는 볼 때는 정말 이 사람은 별 볼 일 없잖아요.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지 않고. 그렇지만 성도들은 그 부모님들의 믿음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 부모님들의 믿음을 봐서 이 남자 집사님을 안수 집사로 뽑아주셨어요. 성도님들이. 왜? 그렇게 하면 이분이 바뀔까 싶어서. 그래서만 이분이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래도 정신을 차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 육신의 일에만 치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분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그를 깨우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손을 대셨습니다. 그는 어느 날 갑자기 병져 눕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가서 정밀 진단을 받아봤습니다. 위암 3기였습니다. 의사는 그의 배를 갈라보았습니다. 더 이상 손을 쓸 수가 없어서 다시 덮어버리고 말았다고 합니다. 그는 그의 생명이 마지막 가물가물 꺼져갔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흐느끼면서 이렇게 유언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장로님, 권사님 부모를 주셨고 나라 하여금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믿게 하셨는데 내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깨닫지 못했구나. 그래도 하나님은 이 형편없는 나를 쓰시겠다고 내게 기회를 주시려고 안수 집사로 뽑아주셨는데 그래도 내가 깨닫지 못하고 정신을 차리지 못했구나. 나를 그대로 내버려두면 내 육신, 내 영혼이 둘 다 지옥에 떨어질까 봐 하나님은 내 육신은 불러가고 내 영혼은 구원해 주셨구나. 얘들아, 너희들은 어찌하든지 예수님을 잘 믿고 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라. 그럼 우리 모두 이 다음에 천국에 가서 다시 만나자. 그의 장례식 때 그의 육성이 녹음기를 통해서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귀에 들려졌다고 합니다. 모두가 그 소리를 듣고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왜? 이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법을 무너뜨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탄의 종이 되어 육신의 생각에 빠져 있을 때 우리에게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영의 사람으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시련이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극히 사랑하시는 까닭입니다. 내게 고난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아직도 나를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영의 사람으로 바꾸시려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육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영의 생각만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습니다. 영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9절 말씀입니다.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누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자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아무리 윤리적으로 완벽하게 살고 도덕적으로 착하게 산다 할지라도 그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혹 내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내게 내세울 만한 것이 단 하나도 없을지라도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거하시면 바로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시면 이스라엘의 최고의 학자이자 존경받는 랍비 그리고 높은 관원이었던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거듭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니고데모는 성경 지식이 해박했습니다. 도덕적으로 학문적으로 아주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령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육에 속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니고데모처럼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완벽한 사람이 되지 못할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속에 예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우리 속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10절 11절 우리 이 말씀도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10절 11절 시작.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는 그날에 우리의 부패한 육신은 새로운 육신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썩을 것이 썩지 않을 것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썩어 없어질 몸이 신령한 몸으로 바뀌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까지는 우리는 우리의 육을 쳐서 복종시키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도 자신의 학문이나 지식이나 명예나 가문, 육신에 속한 모든 것들을 더럽고 냄새나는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빌립보서에서 고백한 것입니다. 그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가장 고귀한 삶임을 깨달았기에 일평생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부패한 육신 때문에 영과 육의 갈등 속에 고민해야 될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육의 사람처럼 육신의 일에 빠지지 말고 그리스도의 사람처럼 내 생각과 내 욕심을 쳐서 복종시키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생명의 성령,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성령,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도 이 길이 너무 좋아서 늦었지만 지금 신학을 하고 지금 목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더 부유한 생활을 하지 못했고 더 많이 배우지 못했고 그랬지만 제가 지금껏 살아오면서 제가 가장 행복했던 때는요, 바로 지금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지금은 여러 가지 제가 어렵고 힘든 일도 많지만 지금 저는 지금껏 살아온 그 어떤 시간보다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행복하고 눈물 나고, 우리 권사님들 볼 때마다 제 어머니 같고, 우리 장로님 볼 때마다 제 아버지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마음을 품을 수 있었던 것은 제 힘이 아닙니다. 제 속에 있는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니까, 목숨을 버려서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정말 나는 죽고 그 예수로 사는 이 모습을 통해서 참으로 든든히 이 영남교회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지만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임을 믿습니다. 잠시 잠깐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로 인하여 죽은 몸의 행실을 따라 살지 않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저의 몸을 쳐서 복종시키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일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를 살리실 줄 믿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줄 믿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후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결단합니다. 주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셔서 진정으로 우리 영남교회가 가서 제자 삼음으로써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이 은혜를 증거하는 아름다운 일이 참으로 아름답게 열매 맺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